아, 오늘도 존나 힘들었다. 그렇다면 엽떡 조져야지. 음, 섹시 포즈. 냠냠냠. 잼콘 없나?
나 도시 약혼녀인 거 몰라?
어?
상금 십구억 원이 걸린 십구 금 연애 서바이벌 로맨틱 아일랜드.
상금이 십구억? 오이, 남주품 미쳤다.
이 위험한 곳에 나는 지금 갇혀있다. 그것도 내 전남편과 함께.
전남편이랑 연프?
드디어 만났네, 주예지.
와, 군침이
돈 때문에 날 떠난 아내가
잔인하게 날 버렸던 전남편이
미친 바람핀이야?
지금부터 밤의 게임을 시작합니다.
진행시켜!
다시 날 가지려 한다.
다시 날 가지려 한다. 바로 여기 십구 금 연애 서바이벌 로맨틱 아일랜드에서.
와, 개쩐다.